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사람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셔서 이 교제에 적합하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이해하고 즐거워하며 그의 뜻을 행하며 그의 영광을 기뻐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고 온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즐겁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죄가 우리에게서 이 교제를 빼앗아 갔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따뜻한 마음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옛날과 같이 즐겁게 교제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위하여 오신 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오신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피조물을 다시 찾으시고 그들이 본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뜻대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일보다 더 큰 축복은 땅 위에도 하늘 위에도 없습니다. 그것은 자주 주어지는 다음 약속이 온전히 경험될 때 이루어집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버리거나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항상 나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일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온종일 참여하도록 의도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신령한 기쁨은 우리가 골방 안에서 하나님과 어떻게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가에 따라 올 수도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과 긴밀하고 즐거운 교제를 계속할 수 있는 권세는 우리가 은밀히 기도하는 가운데 얼마나 절실하게 간구하는가에 달린 것입니다. 경건의 시간에서 필수적인 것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 비밀이 앞서 읽어드렸던 성경 구절에 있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임재하셔서 지켜보고 계심을 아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보시며 들으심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하거나 올바르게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보신다는 사실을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믿으며 우리 마음에 살아있는 확신으로 삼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서 우리는 그와 만나게 되고 그의 눈이 우리를 지켜보시고 계시며 우리도 그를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과의 실제적으로 영적인 교제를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골방 안에서 기도할 때 한 가지 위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살아있는 교제를 한다고 하면서 자칫하면 기도와 성경 공부만 하고 마는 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갈급함으로 기도하면서도 주를 믿는 형식에만 너무 집착한 나머지 하나님의 얼굴에서 나오는 광채와 그의 사랑으로 얻을 수 있는 기쁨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 공부와 거기에서 나오는 흡족한 감정에 너무 깊게 빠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대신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은 엉뚱한 데 사로잡히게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일하러 나가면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안에서 거하지 못하게 되고 자꾸만 왜 이렇게 강건하지 못할까 하는 의심의 구름만 가득하게 됩니다. 아침 경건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 시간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엄중하게 맺은 약속이므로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아버지를 슬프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우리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쌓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힘은 어떤 것인가? 아버지께서 날마다 어떻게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는가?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맛보지 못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영과 진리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은밀한 교제를 지속하면 사람들 앞에서 공적인 삶이 그 보상을 가져올 것입니다. 즉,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고독 가운데에 사람들에게서 분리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 가운데 사람들과 교제하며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그럼 일주일간 우리 이렇게 살아갑시다. 첫 번째는 저번 주와 동일하게 새벽 예배에 참석하는 것입니다. 지정된 시간에 지정된 장소에서 드리는 예배를 참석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혼자 결단하여 아침 경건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어려운 일이므로 교회 새벽 예배를 이용하여 경건의 시간을 드리는 것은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두 시간, 혹은 하루 종일 사람과 대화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입니다. 대신 그냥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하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애써보는 것입니다. 침묵하는 것만으로 마음의 평안이 올 것이고 주님의 은밀한 음성이 들려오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살아갑시다.